21번 지문입니다. 아, 시작은 동명사 주어네요. 자, basing부터 어디까지냐면 performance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한 가지 패턴을 좀 알아두면 좋아요. base A on B라고 적어보세요. 그래서 A의 근거를 B에 두다 라는 건데 실상은 우리는요 수동 형태를 더 많이 봐요. 이 능동 형태도 쓰이긴 하는데 잘은 안 쓰이고 그래서 A가 간 다음에 be based on 이거 많이 봤지, 그치? 그래서 A는 B를 기반으로 하다, 근거로 하다. 이걸 더 많이 봤지 우리는, 그치? 그래서 이거 이 능동태 형태로 쓰인 겁니다. base A on B가 여기가 A고 여기가 B겠지. 그래서 당신의 self-worth, 자존감을요 어디에다가 이제 근거를 두냐면 on 전치사 뒤니까 당연히 동명사 오겠죠. climbing performance, 등반 성과에 두는 것은 그러면 그거는 뭐냐? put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쓰였어요. put you, 당신을 어디다 두는 거냐면 at the whim of external factors. 자, whim 하면 이게 변덕이란 뜻입니다. 변덕. 그래서 external factors, 외부 요인의 변덕에 당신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하지 말란 얘기야. 그죠? 여기 이제 등반은 이제 산을 오르는 그 등반을 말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왜냐면 these factors 하면은 외부 요인이죠. 외부 요인들은 may be random. 뭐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무작위적일 수도 있고요. One and misleading. 또 오도, 오해를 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이해했어? 그러니까 내가 등반을 잘했어. 근데 그게 내가 잘해서 잘한 게 아니라 외부 요인이 좋았는데 나는 내가 잘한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날씨가 좋고 뭐가 좋고 해가지고 딱 이 산 타기 딱 좋은 날씨여서 내가 성과가 좋았는데 근데 사실 그건 내 실력은 아닌 거잖아요. 100% 내 실력은 아닌 거잖아. 그지? 그래서 외부 요인의 등반 성과에만 이제 우리의 자존감을 근거한다고 하면 너무 외부 요인이 많으니까 외부 요인의 변덕에 나를 맡기는 거다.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서 또 comparison, 이 비교라는 거 있죠. 비교. 비교는 항상 상대적인 겁니다. <laughs> 비교, comparison is one source of illusion. 착각의 하나의 원천이다. 이제 나랑 같이 누가 등반을 했어. 누가 등반을 잘하고 누가 등반을 못하고 여기에 따라 또 내가 잘하고 못하고를 결정짓는 것도 이것도 바보 같은 거란 얘기야. 그죠? 보세요. Perhaps, 아마도 you felt, 당신은 느꼈을지도 모른다. that절이죠. 그쵸? that절은 여기서부터 끝까지 간다. 근데 중간에 이제 because 뒤에 부사절이 하나 더 있긴 있어. 그래서 felt that you performed well. 등반 잘했어. On a certain climb. 그치? 그래서 이제 그 등반을 잘했다고 느꼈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your partner, 당신의 파트너가 was having an off day. off day 하면은 별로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거지. 그치? 여기가 이제 because 이하의 동사고 and 자, 그 다음에 또 동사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주어는 누구냐면 파트너입니다. 파트너가 얘가 동사 1, 동사 2예요. Find가 5형식으로 많이 쓰이죠. O, OC로 많이 쓰이죠. 그러면 O를 OC라고 생각하다, 알게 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파트너가요, 그 등반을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 근데 그 이유 때문에 당신은 잘했다라고 느낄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지? 상대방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한 거를 그 사람하고 비교하다 보면 내가 잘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자, 계속 이어갑니다. 당신은요, found it. 여기서 it이 말하는 거는 이제 그 등반입니다. 등반. 그 등반을 파트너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나는요, only slightly difficult. 살짝만 어렵다고 느껴진 거야. 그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결론을 지어? 이게 이제 동사 두 번째지, 그치? V1, V2. That이라고 결론을 짓죠. 여기까지. 이 conclude의 목적어로 오는 거니까 명사절이에요. 당신이 you were climbing quite well. 꽤 잘 등반을 했다라고 결론을 짓는다는 거지. 근데 실제로는 어떻대? When in fact, 사실 you were climbing no better than usual. <laughs> 평소보다 별다로 별로 그렇게 나을 것도 없었는데 내 파트너가 못한 게 내가 잘한 것처럼 느껴져 버리는 거지. 됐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반대 상황입니다. 이번에는요, 당신의 파트너가 was at the top of his game. 그지? 이 굉장히 이제 top of his game이니까 기량이 뛰어난 거지, 그치? 그날따라 막 등반을 굉장히 잘하는 거야. 근데 그걸 보니까 내가 너무 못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당신은 뭐라고 느끼냐면, in comparison, 그에 비교해서 굉장히 좀 약하다고 느끼는 거죠. 근데 사실 그때는 또 어땠어? 내가 잘했거든. 잘했는데 나보다 너무 훨씬 잘하다 보니까 내가 못한 걸로 느껴졌다는 얘기지. So when in fact, objectively, you put in, 당신이요, a very strong performance, 매우 강렬한 성과를, 이때 put in은 뭐 내다, 성과를 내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강렬한 성과를 냈는데도, 그지? 약하다고 느껴졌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environmental factors, 이러한 환경적인 요인이 may be involved, 연관될 수도 있다. 조동사 다음에 be p.p. 수동태 나왔죠? 이런 것도 다 외부적인 요인입니다. 아마도요, you mastered your day's objective. 당신은 달성을 한 거지. 당신의 하루의 어떤 목표를. 근데 뭐 때문에? Due to는 뭐뭐 때문이죠. Because of랑 거의 같은 의미예요. Especially favorable conditions. 우호적인, 유리한 조건 때문에, 그 덕분에. 예를 들면 뭐예요? Such as low humidity 했으니까 낮은 습도, 습도가 낮은 것처럼. 근데 실제로는 어땠대요? When in fact you really didn't climb particularly well. 그렇게 특별하게 잘 하지는 못했는데, 그죠?
그냥 그날 뭐 이게 습도도 좋고 날씨도 좋고 너무 유리한 조건이었던 거야. 그래서 목표를 달성을 했어. 또 잘한다고 느끼는 거지. 계속 말하는 건 뭡니까? 등반 성과, 잘하고 못하고 여기에다가 내 자존심의 근거를 두는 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자, 다음 In all these cases, 이러한 모든 경우에서 the good or bad feelings, 이러한 좋고 나쁜 감정들인데 당신이 느끼는 감정들이죠. 여기는 뭐 간단하게 목관대 보이죠? 이 감정들은요, are not based on, 여기는 base A on B가 수동태 형태로 맞게 쓰였네. 그치? Be based on 하면은 뭐뭐를 근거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쵸? 그냥 같이 의미상 동사로 봐버릴게. 그래서 뭐를 근거로 한 게 아니다? Something. 무언가를 근거로 한 게 아니다. 근데 뒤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for 뒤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 생략된 목관대 생략 구조입니다. Can take credit for, 이거 그냥 세트 구동사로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원래 이제 take credit for 한 다음에 목적어 A가 나오면 A의 공을, 뭐 공로를 차지하다. 원래 자기 게 아닌데, 뺏어버린 거지. 자, 뭐 예문 같은 경우, 자, he took credit for solving the issue. 그 문제를 해결한 공을 자기가 차지해버렸어. 실제로 다른 사람이 해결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 공을 자기 걸로 챙겨버린, 요럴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 something, something을 이제 원래 something이 요 뒤에 있었을 거 아니야. credit for에. 그래서 내가 내 공으로 차지할 수 있는, 내가 뭐 그렇게 내 공으로 차지할 수 있는 그것에 근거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야. 이런 모든 경우에서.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상대적인 비교이고요. 그죠? 그걸 내가 내 공으로 돌릴 수 있어? 아니죠. 뭐 날씨나 이런 것도 내가 내 공으로 돌릴 수 있냐고. 아니잖아. 다 외부 요인들이잖아. 계속 말하는 게, 내가 잘했고, 내가 잘해서 이렇다라고 내 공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닌 걸 바탕으로, 당신의 자존감을 형성하는 게 말도 안 된다, 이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결론을 내립니까? If the performance boosts your self-worth. 만약에 이 등반 성과가 높여준다면, 당신의 자존감을 높여준다면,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야. 그러면은 그 boost, 그 상승은 뭐에 근거한 거다? Be grounded도 뭐뭐에 근거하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허구에 근거한 거다. 픽션에 근거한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라는 거죠. 자, 키워드 정리 한번 해볼게. 그러면 이제 등반 성과 땡땡 하고 적어보세요. 등반 성과 땡땡. 그럼 등반 성과는요, 뭐에 따라 달라져 버려? 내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외부 요인에 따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달라질 수 있죠. 달라질 수 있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등반 성과에 나의 자존감, 자존심 두는 것은 결국 뭐란 얘기예요? 착각과 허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지. 착각과 허상. 이렇게 정리하니까 굉장히 쉽죠?